안녕하십니까, 김민재 대리입니다. 이제 시작인 만큼 제가 다음엔 당당하게 전체 일 등으로도 이 자리에 다시 올라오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사월에 전체 일 등 하게 되신 우리 영진 과장님 정말 축하드리고 사월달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중용이삼 중개법인 김민재 대리입니다. 이번 사월에 제가 남자 실적 일 등을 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제가 저희 법인에서 나이도 가장 어리고 경력도 길지 않아서 일 등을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 만큼 결과가 있어줘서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제가 법인에 처음 들어왔을 땐 부동산에 대해서 막연한 관심만 있었고 사실 실무적으로는 전혀 아는 게 없었는데 강의실에서 주에 한 번씩 진행하는 팀장님들의 교육과 멘토 시스템 덕분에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이 분야에서 정점을 달리고 계신 저희 이사님과 팀장님들께 어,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이 환경이 제가 성장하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어, 좋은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객의 입장에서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어야 각각의 고객에게 맞는 좋은 집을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것 같고 소개건과 재계약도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저희 법인은 일반적인 부동산과는 차별성을 두려고 정말 많이 노력하고 있고 저 또한 회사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중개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대구 전지역, 아파트, 오피스텔, 다가구, 상가까지 어떤 물건이든 다 하고 있으니 저희 중용이십삼으로 문의 주시면 어, 책임지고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소개해 주실래요?
아, 썸네일 찍는다고요?
네.
그럼 이게 올라가는 거예요?
네.
예? <laughs>